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칠백칠 번째 시간으로 근대를 말하다 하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대를 말하다. 아픈 역사 근대 그 백 년의 시간 속으로 이덕일 역사학자. 지난 백 년 세월의 여러 사건들을 되돌아보면 참으로 험난한 세월을 지나왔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든다. 우리네 부모들이 온몸으로 감내해야 했던 지난 백 년은 여러 갈래로 갈라진 길고 어두운 터널이었다. 그만큼 어두운 미로였어였을까? 이 시기처럼 많이 아는 것 같으면서도 실제 아는 것이 극히 적은 시기도 드물다. 이 시기의 주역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필자는 종종 강연에서 고종이 몇 년 동안 왕위에 있었는지 물어보면 맞추는 사람이 거의 없다. 대략 십 년 내지 이십 년 정도 아닐까요 하고 막연하게 대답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그래서 필자가 사십사 년간 왕위에 있었다 하고 답해주면 모두가 놀란다. 더구나 고종과 일왕 메이지가 천팔백오십이 년 동갑이며 비슷한 시기에 왕위에 올랐다고 말하면 더욱 놀란다. 아니, 일반 사람들은 두 군주가 서로 밀접한 관계에 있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른다. 고종은 천구백육십사 년 메이지 불과 사 년 늦은 천팔백육십칠 년에 즉위했다. 즉위 당시 메이지는 자신이 일본 전국시대의 영웅 토요토미 히데요시도 못 이룬 꿈을 이룰 수 있으리라고 감히 상상조차 못했으리라. 자결로 망국에 항의했던 황희는 매천야록에서 고종은 자신이 웅대한 지략과 불세출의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며 정권을 모두 쥐고 세종, 세상 일에 분주했다고 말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고종은 메이지에 의해 왕위에서 끌어내려지고 급기야 오백 년 사직까지 끊어지고 말았다. 망국이 고종만의 책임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 가장 큰 책임이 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팩트다. 깨어있는 양반 실천하는 유림 석주 이상룡, 석주 이상룡. 두 군주의 즉위 때까지만 해도 큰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던 두 나라는 왜 먹고 먹히는 처지로 역전됐을까? 조선은 물론 일본도 세이난 전쟁을 비롯해서 극심한 진통을 겪었다. 서세 동전이란 깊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 길을 찾기 위해 고생한 일본은 진통 끝에 성장했고 그 결과 조선을 차지할 수 있었다.
역사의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 있다. 조선이 먹히고 전락한 뿌리는 천육백이십삼 년 인조반정 체제에 있고 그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 데 있다. 인조반정을 주도한 서인과 그 후예인 노론은 조선을 시도착오적인 사회로 끌고 갔다. 사지선다형이어야 할 외교는 숙명이란 이념으로 격상되어 선택의 여지를 없애버렸다. 그리고 여러 사상 중에 하나에 불과한 주작을 유일사상으로 만들고 해체되어야 할 신분제를 더욱 강화시켰다. 명나라를 떠받들면서도 정작 명나라, 명나라에서 유행했던 양명학은 이단으로 몰았다. 서인 일당 독재에 맞섰던 임금들이 유독 독살설에 요절했던 것처럼 숙명사대주의 역시 조선 내부의 기득권 유지 수단이었던 것이다. 대한제국 멸망이 더욱 비극적이었던 점은 인조반정 이래 삼백여 년 가까이 집권했던 노론이 서인이 집단적으로 매국계에 나섰다는 점이다. 대한제국처럼 그 멸망이 처절한 폐허 속에서 이루어진 경우란 찾기가 쉽지 않다. 반면 이런 폐허 속에서 반전이 싹이 튼 역사 또한 찾기 어렵다. 칠십육 명에 달하는 왕족과 지배층이 일제에서 주는 귀족 작위와 은사금을 받고 감격의 눈물을 흘릴 때 북풍이 몰아치는 만주로 떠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중 한 사람인 석주 이상룡은 망명일기 서사록의 천구백십일 년 일월자에 일제의 압록강 철고, 철교 건설 현장을 보고 이 다리가 낙성되면 연경이며 여순이며 하얼빈 등지가 모두 하룻길이 될 것이다. 일제 국력의 부강함이 두려울 뿐 아니라 그들의 만족할 줄 모르는 큰 야욕이 어디에 목표를 두고 있는지 알만하다고 우려했다. 그러면서 얼어붙은 압록강을 건너 만주로 향했고 만주의 황도천이란 작은 마을에서 조선 후기 내내 주작자들에게 이단으로 몰렸던 양명학자들과 서울의 우당 이회영 일가들을 만났다. 그곳에서 경학사를 만들고 부민단을 만들어 새나라 건설의 기초를 닦았다. 그렇게 그는 되찾은 새나라의 정치체제로 공화제를 꿈꾸었다. 중국의 학자 대청구는 일본의 동양정책에 대해서라는 글에서 일본은 러일전쟁을 통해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이 독립운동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형성해 주었다. 그러나 한일합방으로 아시아 여러 국민들의 신뢰를 잃었다라고 말했다. 중국 근대사의 비극은 대한제국 강제합병으로 가는 길이었던 러일전쟁을 인종주의 시각으로 바라봤다는 점이다. 그만큼 동시대의 지식인들도 제대로 알기 어려웠던 것이 지난 백 년간의 사건들이었다. 그렇기에 더욱 소중한 것이 팩트일 수밖에 없다. 어떻게 보면 역사 읽기란 일정한 방향이 있는 수많은 팩트 읽기인지도 모른다. 이런 팩트를 통해서 우리는 지난 백 년을 받아들이고 이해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갈등의 상당 부분들은 지난 세기에 이미 벌어졌던 일들의 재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지난 세기의 어떤 사건들은 흡사 현재를 읽는 것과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한다. 그런 이유로, 이유로 그 시대가 우리에게 더욱 가깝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만큼 거리를 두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어느 정도의 거리와 객관성을 유지해야 현재 우리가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 성찰할 수 있고 그런 성찰의 결과로 사회적 합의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국 민족에게 근대라는 말처럼 압도적인 무게를 안겨주는 용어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근대라는 용어가 그리 간단한 의미는 아니며 뜻이 좋기만 한 것도 아니다. 지난 세기의 근대란 말은 주로 무기계통의 개량을 뜻하는 용어로 사용되었다. 그러니까 근대는 전투용어였던 셈이다. 이상룡은 압록강 철교로 대표되는 근대가 궁극에서 무너지리라는 고 예지하고 있었다면 지나친 해석일까? 역사라는 것이 이기지 않으면 지는 곧 죽이지 않으면 죽는 제로섬 게임인 시절처럼 불행했던 때는 없었다. 상대를 공존이 아니라 지배의 대상으로 본 세월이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근대는 넘어서야 할 대상이기도 하다. 죽이지 않으면 죽는 약육강식의 사회가 아니라 약자를 보듬고 서로 공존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다는 교훈을 우리의 지난 백 년이 뼈아프게 전해주지 않았던가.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